일파 스님입니다. 이 앞전 이 동영상에 효를 행하라. 살아계신 분도 효요, 돌아가신 분도 효다. 내 자녀를 훌륭하게 키우고 싶다면 여자분들, 며느리들 시댁에 그 집안이 뿌리니까 시어머니, 시아버지 잘 모셔라. 아, 이런 말을 좀 참 맞는 말인데 이 모르는 사람들은 스님 욕 많이 해. 요즘 세상에 뭐 마, 맞아 죽을 짓이래. 근데 자녀를 훌륭하게 키우려면 그게 원칙인데, 근데 요즘 세상은 안 통하거든. 이왕 욕먹는 거 욕하면 더 얻어먹읍시다, 스님. 근데 이게 진실이니까, 사실이니까. 옛날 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. 집안이 망한다. 집안이 망하면 자식이 안 된다. 그런데 내 자식만 잘 되려고, 내 자식만 어? 올인해 올인. 좋은 학원 보내려고 안 돼요. 왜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하느냐? 우리가 천, 저 하늘나라에서 이 땅에 업장 소멸을 하러 왔습니다. 이 땅에. 그 다음에 결혼을 합니다. 한 번은 갑니다. 이 땅에도 순리가 있어요. 순리가 신의 자녀끼리 우리가 왜? 남자 밑에가 여자입니다. 여자. 남자가 뿌리예요. 근데 요즘은 여자가 다 지배를 하려고 그래. 암탉이 너무 목소리가 커. 너희 크는 순간에 망한다. 뭐 다 그런 건 아니고요. 이 세계의 역사를 봐도 정치를 봐도 여왕, 여 대통령이 지배를 할 때 찰나의 흥이 있었지 다 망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역학을 배우면 천간, 지지를 배우죠. 천간이 어디 누굽니까? 남자야, 남자. 지지 땅이야. 음양을 배우죠. 양이 남자야.
즉 음이 여자야. 플러스 마이너스를 배우고 또 심지어 우리 종교를 배웁니다. 종교. 옛날로 돌아가면 우리나라가 좀 유교, 유교 집안이죠. 유교. 제사도 지내고. 이 종갓집에 가면 건하게 제사를 지내고 음식은 여자들이 다 만들어놔도 제사, 기제사, 봉제사를 할 때 여자분은 들어오지를 못했습니다. 들어오지를 못했어요. 한 단계 밑에입니다. 두 번째, 스님이 중인데 불교에서는 윤회를, 윤회. 다음 세상에 태어나면 또 태어난다. 여자가 죽고 나면 다시 윤회, 남자로 태어난다. 남자가 한 등이 높다 이거예요. 저 천주교, 우리 성당에 가면 여자분들 미사에 참석할 때 하얀 수건을 씁니다. 하얀 수건. 원제, 원제가 있기 때문에 원제, 미사에 옛날에 성당에 들어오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하얀 수건, 미사포를 쓰고 참석을 하는 거예요. 저 아랍 쪽으로 이 이슬람교 여자분들 다 쓰죠? 한 단계 밑에 이 뜻이 있어요. 그런데 유독 요새 세계적으로 특히 우리나라가 여자가 이거야, 여자가 이거, 여자가 이거야. 다 그런 게 아니고요. 이렇게 삭막하고 힘들고 요즘 대한민국이 좀 어렵다는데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게 약 오십일 퍼센트가 집안에 뿌리 있는 종갓집이 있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유지가 됩니다. 경주최씨, 안동 어디, 전주이씨, 자기들 어디 어디 집안 어디 저 종갓집이 있어요. 그 집안의 종갓집에 가면 절대 여자들 목소리 크지 않습니다. 그 며느리들 목소리 크지 않습니다. 그 검판사 나온 집안들 목소리 안 큽니다. 그런데 저 시장에 장사해서 돈 좀 벌었다고, 땅값 조금 올랐다고, 왜 없던 사람이 아파트값 조금 올랐다고, 기본 자체가 안 돼서 이혼하고 자, 욕 좀 얻어먹겠지요, 스님? 여자분들은 시집을 오면 친정을 가는 게 아닙니다. 이 시댁 쪽을 중심으로 하세요. 시댁. 이혼을 하든 사별을 하든 무조건 시댁이다. 이 말은 뭐냐? 그 영향이 나한테도 오지만은 죽을 때까지 내 자식한테 오기 때문에. 지금 내가 어떤 말 하는 거예요? 내 자식이 잘 되려면 세상이 아무리 뒤바뀌어도 여자분들 목소리 좀 낮추세요. 낮춘다는 것은 시댁을 위해서 시엄마 시아버지를 공경하고 남편을 공경하고 내가 내조를 잘 할 때에 내 자식이 잘 된다는 것을 아셔야 된다 이거예요. 요 기본 자체를 안 해놓고 내 자식 내 자식 절대 안 됩니다. 절대 안 돼요. 스님 욕 많이 얻어먹겠어, 그제? 요즘 이런 말하면 이혼감이래. 뭐 스님이니까 뭐 이혼하든 그런 게 없잖아요. 이왕 요거도 먹는 거. 그러나 사실입니다. 스님은 누가 와도 이 말 합니다. 왜냐? 잘 되려면 시댁을 청도로 시댁, 시댁이 뿌리가 좋아야 되거든. 시댁 뿌리. 앞으로 내년에 이제 설날도 올 것이고 그 다음 추석도 올 것이에요. 무조건 놀러만 갈라지 말고 며느님들, 우리 대한민국의 주부님들 시댁부터 챙기세요. 시댁부터 내 자식이 잘 됩니다. 내 자식 잘 되려면 쉬는 날, 이 다른데 영화관, 골프장, 여행 가지 마시고 내 살아계신 부모님한테, 시댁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러 가세요. 내 자식 잘 됩니다. 내 시아버지, 시어머니 돌아가셨어. 제삿날이야. 참석하시든가 못하시면 음식이라도 제공해서 마음이나마 시댁을 향해서 기도하십시오. 내 자식이 잘 됩니다. 혹시나 시댁이 조상님이 못 가셨다면 내 자식은 안 됩니다. 이왕 뭐 요거도 먹는 거 또 여자분들 욕하지 마시고 사실이니까 또 다음 장 찍을게요. 감사합니다.